안녕하세요. 상승코인만 담아내는 협회장입니다. 영상 촬영하는 현재 시간 5월 21일 화요일이고요. 오전 10시 30분이 지나고 있습니다. 자, 제 영상과 정보방에서 수익은 잘 챙겨가고 계실까요? 아직도 혼자 투자하시면서 물리시거나 손실 중이시라면 오늘 이 영상을 통해서 이러한 수익들 꼭 챙겨가시길 바랄게요. 제가 24시간 365일 직접 운영하고 있는 정보방에서 실시간 타점 잡아드린 코인들의 수익률인데요. 자, 5월 13일 폴리메시를 시작으로 전일 정보방과 영상에서 실시간 타점 잡아드린 게임빌드까지, 자, 평일 주말 조정장 상관없이 꾸준하게 수익 다 함께 챙겨가고 있는데요. 자, 이러한 수익에 관심 있으신 분들 고정 댓글 링크로 편하게 말 걸어주시면 지금 이러한 수익들을 가져갈 수 있는 정보방 무료로 입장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우리가 이런 수익 챙겨갈 종목 바로 더 그래프입니다. 자, 이 더 그래프 같은 경우에는 이달 초에 제가 이 박스권 아래쪽에서 실시간 타점 잡아드려서 20%가 넘는 수익을 챙겨드린 종목인데요. 자, 이번에도 수익 한 번 더 떠먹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구독과 좋아요 먼저 꼭 눌러주시고요. 집중해서 영상 끝까지 따라오시길 바랄게요. 처음 보시는 분들을 위해서 이 이전 관점부터 먼저 한번 체크해드리고 시작하도록 할 텐데요. 자, 현재 미리 거드린 308원 그리고 470원 이 박스권 안쪽에서 횡보를 해주다가 지금 현재 연두색 선이죠. 이 120일 장기 이동평균선의 손바뀜이 나와주며 지지에 정확하게 안착을 해주었는데요. 자, 그리고 가격이 최근에 이렇게 많이 빠진 것에 비해서 빠져나간 거래량은 없기 때문에 다시금 위쪽 매물대인 475원까지 반등이 나와줄 거라고 분명히 제가 말씀을 드렸어요. 그리고 지금 현재 차트 같은 경우에도 121선의 추세에 맞춰서 상승 추세를 보여주고 있는 거 잘 보이시죠? 자, 그런데 지금의 자리에서 이 단기 수익을 노리기 굉장히 좋은 자리가 나와서 신규 관점으로도 한번 설명해 드리도록 할게요. 자, 잘 보세요. 자, 이렇게 보시면 전형적인 상승 추세를 엿볼 수 있는 이 상승 parallel 채널이 형성이 된 모습인데요. 이 채널의 고유 특징이라고 하면은 이 전형적인 상승 추세에서만 나오게 되어 있고요. 이 저점과 고점을 꾸준하게 반복을 하면서 꾸준히 상승세를 유지하는 특징을 가지고 있어요. 자, 그리고 지금 현재 이 470원 주요 매물대의 저항을 돌파를 하면서 채널 상단부까지 반등 테스트를 해주고 있는데요. 보이시죠? 470원 매물대의 윗꼬리를 달고 지금 현재 내려와 준 상황인 거예요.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의 자리가 그 어느 때보다 굉장히 중요한 건데요. 자, 결론적으로 최근 밀려들어온 많은 양의 매수 거래량들이 소화가 될 경우에는 굉장히 높은 확률로 채널의 상단부죠. 520원대까지의 단기적인 상승을 기대해 볼 수가 있게 되는 겁니다. 자, 왜냐하면 말씀드렸던 것처럼 지금 현재 470원 윗꼬리를 달고 내려와 준 만큼 다시금 이 470원을 뚫어줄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라는 것이죠. 자, 그리고 채널 상단부까지 반등이 나와준 이후에 다음 주요 매물대인 이 715원까지 중간에 유의미한 저항이 전혀 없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더 큰 폭의 폭등까지도 기대해 볼 수 있는 기회의 매수 타점이 되는 거죠. 자, 매순간 철저한 근거와 관점을 토대로 투자한 결과, 자, 계좌의 잔고는 지금 현재 7억으로 시작을 해서 어느새 10억을 향해 달려가고 있는데요. 자, 이러한 수익을 챙겨갈 종목에 관심 있으신 분들 고정 댓글 링크로 편하게 말 걸어주시면 제가 무료로 입장 도와드리도록 하겠고요. 자, 그렇다면 오늘의 영상은 이 더 그래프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코인연맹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